전국노동조합 협의회 시절부터 서울지역본부에서 일을 해왔습니다. 수많은 투쟁사업장 현장에 함께했습니다. 무엇보다도 미조직 비정규 노동자를 조직하고 투쟁하는 데 주력해왔습니다.
제가 학교 비정규직 조합원으로 근무를 하고
여성 노동자로 살아가다 보니 이중 삼중의 차별을 당하면서도 일과 가정을 모두 책임지는 동료들 이야기가 다 제 얘기같이 느껴졌어요.
주로 비정규직과 중소영세 노동자들을 조직하는데 계속 힘써왔습니다. 사무금융 임원을 맡으면서 산별 조직들의 투쟁과 고민도 이해하게 됐습니다. 산별연맹들과 함께 더 낮은 곳을 향한 연대를 만들어 내겠습니다.
현장과 함께하는 투쟁하는 노동조합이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래전부터 생각해왔고 실천해왔던 슬로건이 사업장 담벼락을 넘어라 입니다. 사업장에서 임단협은 기본이고 가장 중요한 활동이긴 하지만 노동자의 삶은 사업장 밖에서도 이어집니다. 교육, 의료, 금융, 언론 등의 공공성 의제는 결코 사업장 안에서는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산별 노조만으로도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우리가 광범위한 사회시민 지역사회와 함께 할 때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노동운동에서 최고 중요한 가치는 믿음과 신의라고 생각합니다. 차이와 경계를 넘어 소통하고 연대하면서 돈독한 믿음을 쌓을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한 사람 한 사람, 한 노동자 한 분 한 분을 소중하게 우리가 믿고 함께 할 때 세상은 바뀌어질 거라고 확실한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조합원들이 힘들 때 손 내밀 수 있는 서울본부요.
순수한 마음, 조합원을 사랑하는 마음, 열정을 가지고 그리고 항상 함께하겠습니다.
사람을 소중히 하는 서울본부, 투쟁을 잘하는 서울본부, 사회운동 노조센터로서의 서울본부, 이것이 제가 바라는 모습입니다.
행복한 노동자, 당당한 조합원, 튼튼한 서울본부, 기호 1번이 만들겠습니다.